자, 얘들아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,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정의되고 미분 가능한 함수. 마이너스 2보다 x가 크다라는 거는 뭐 왜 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x가 일단은 뭐 한번 뭐 해보자 얘들아. 풀다가 필요할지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풀어도 될지. 일단 여기 얘들아 정적분 정의된 함수 좌변에 1 넣어주면 0이니까 얘들아 우변에 얘들아 1 넣어주면, 우변에 얘들아 1 넣어주면 a가 2제곱이네 얘들아. a는 2제곱. 그럼 a가 얘들아 2에 이게 좀 허무하게 얘들아 이제 a 값이 정해져 버렸고, 이렇게 정해져 버려서 여기가 얘들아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이고, 니네 이거 뭐 분배해서 얘들아 미분하는 거는 내가 걱정 안 해도 되지 얘들아. 바로 이 정도는 암산 되지 얘들아. 1부터 좌변 미분하면 너희가 이제 ft의 dt가 지금 될 거고, 2의 x 더하기 1에 얘들아 더하기 2 마이너스, 이거 왜 안 나오냐? 우변 미분하면 마이너스 2x에다가 더하기 이제 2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, f를 그냥 뭐 줘버린 거지 얘들아. 2의 x 더하기 1 마이너스 2다 이런 식으로 얘들아 줘버린 것이고, a가 2제곱이니까 우리는 a 자리에 2제곱 넣어주면 2제곱 마이너스 2 g 다시 x dx 이렇게 좀 나와 있고, 그 얘네 얘들아 g 적분했다 치면 g 2제곱 마이너스 2에서 g 마이너스 1, 그러니까 이전 회차보다 이게 5회냐 지금? 근데 4회에서는 조금 적분할 때 얘들아 이 계산 센스가 필요했는데 그게 아마 30번이었구나. 이건 28번이니까 훨씬 더 간단할 것 같아 얘들아. 이게 우리가 얘들아 g의 fx가 이제 2x인 걸 알잖아. 그럼 우리 뭐가 됐으면 좋겠어? 얘가 몇 됐으면 좋겠어 얘들아? 2제곱 마이너스 2 됐으면 좋겠어. 그럼 이게 뭐 x가 1이었으면 좋겠어 얘들아. 그러니까 얘가 2야 얘들아. 그냥 숫자 2. 맞냐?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그렇게 좀 봐주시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됐으면 좋겠어. 얘가 마이너스 1 되려면 그 뭐시니 얘들아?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려면 너희가 이제 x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되지 얘들아. 0에서 이제 1에서 2 빼줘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1이지. 그럼 여기 마이너스 2니까 빼면 그냥 4 얘들아. 이건 뭐 진짜로 적분을 할 필요도 없고 뭐 미분해가지고 얘들아 쓸까 했는데 얘들아 그런 것도 없이 좀 허무하게 좀 끝난 게 얘들아 28번.